안녕하십니까, 테마산행입니다. 오늘도 좀 비가 오긴 하는데 오늘은 이제 높은 데를 안 치려고 했는데 워낙 또 안 보이다 보니까 지금 또 능선 쪽으로 산행을 하는데, 제가 봤을 때 그루터기는 괜찮아요. 그러니까 누가 먼저 오셨다 가셨던지 그래도 아래쪽에서는 안 보이더니 그나마 또 희망이라도 이렇게 주시네요. 그리고 이제 어제 영지 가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더니 이제 어떤 또 선생님께서 이제 구독자님께서 이제 댓글을 다셨던데, 이제 그거는 이제 제 생각이 아니라 이제 다른 유튜브 영지에 대한 효능 방송하시면서 가격을 말씀하시는데 한 세 분 정도가 자연산 영지는 100만 원이라고 이렇게 단언 짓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가격이 중요한 건 아니고, 저도 이제 7월부터 계속 지금 9월 초순 다 돼 가는데 영지 산행을 했어도 부끄럽다 해야 될까, 창피하다 해야 될까, 이제 이 지역에서 올해 영지가 좀 흉년인가 무튼 간에 5km 이상, 5km 이하로 지금 따고 있어요. <laughs> 몇 개월, 거의 한 두 달 남짓 땄는데, 근데 그거 가지고 누구한테 팔겠어요? 가족들한테 나눔하고 저 좀 먹고 우리 가족 먹으면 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것을 이제 오해하신 건데, 그거를 이게 영지 채취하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다른 분들도 선뜻 이렇게 판매를 못 하신다 그 말이에요. 가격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이제 뭐 어제 영지 효능에서 좀 더 덧붙이자면은 뭐 신장 강화도 되고 몸속에 노폐물이나 중금속 같은 것도 다 배출해주고 정력에도 좀 좋고, 뭐 영지가 어떻게 보니까 저도 이제 효능이나 이런 것들을 직접 다 외우고 다닐 수는 없어서 방송을 몇 개를 봤더니 만병통치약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, 물론 이제 저도 좀 여유 있게 따고 그러면은 또 구독자님들한테 저렴하게 이렇게 좀 베푸면 좋지만 좀 그렇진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영지 재배하신 분들도 자연산은 판매를 못해요. 그러니까 쿠팡이나 이런데 자연산 영지다 해서 가격은 딱 적어 놨는데 주문해봐요. 장바구니에 절대 안 담깁니다. 품절로 떠버리거나 상품이 없다고 나오지. 그러니까 그냥 뭐 제가 이렇게 어제 가격 말씀드렸다 해서 뭐 그런 것은 없어요. 저도 그냥 제가 뭐 약초로 이렇게 먹고 사는 사람은 아니라 아직까지는 그냥 일상 제가 일하는 또 직업이 있고 취미 삼아 운동 삼아 산행하면서 채취하는 약초들은 다 전부 다 가족들한테 나눔하고 있어요.
오늘도 모르겠습니다. 이제 지금 그나마 밑에 지금 자락 부분에서는 또 우비가 많이 내릴까 싶어서 밑에서만 맴돌았는데 전혀 없어 가지고 이제 부득이하게 또 지금 능선을 치고 있는데, 이제 영지가 조금 보이니까 아무튼 좀 더 산행해 보겠습니다. 능선까지 한 6부 정도나 올라왔을까요? 아, 그래도 작은 영지들이라도 이렇게 보여주니까 좀 더 힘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도 좀 경사는 까칠해요. 아무튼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해발을 높여 갈수록 여기도 지금 나무 밑에 이 그루터기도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. 이제 좀 더 올라가 보면서 이제 내려올 때 또 지그재그로 산행하면서 좀 봐봐야죠. 지금은 능선까지 치고 올라가려고 지금 한쪽 부분으로만 치고 올라가고 있거든요. 아, 핸드폰이 물기가 좀 있어 가지고 자동적으로 꺼져 버렸네요. 예, 아무튼 좀 더, 예, 지금 이제 능선 정상까지 가려면 좀 남았어요, 많이. 근데 한번 올라가면서 보고 또 내려오면서 한번 차분히 봐보겠습니다. 아, 여기서 저기 이제 곧 능선인데 암바위가 엄청 커가지고, 예, 오늘 또 비 와가지고 미끄럽기도 하고, 예, 여기서 그냥 저기 지금 제 눈에는 부처선이랑 저쪽 위쪽에 보이는데, 예, <laughs> 미끄러워서 올라가지 못할 것 같아요. 일단 이쪽부터는 다시, 예, 좀 지그재그로 해서 한번 아래로 한번 내려가면서 영지가 좀 더 있나 한번 봐보겠습니다. 아, 오늘은 <laughs> 예, 누가 다녀가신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와, 아, 진짜 좀 더 봐보겠습니다만은 오늘은 <laughs> 아, 와, 진짜 어제도 마찬가지인데 대물 몇 개 좀 보여주고, 오늘은 버섯들이 이렇게 작을 수가 있나. 아무튼 좀 더 봐보겠습니다. 여기도 작년에 나온 영지라 이렇게 밑면으로 확인하시면 돼요. 노랗죠. 이게 이제 올해 나온 거고. 오늘도 뭐 큰 기대는 못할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비가 좀 더 내리는데 아무튼 좀 더 산행해 보겠습니다. 참 기특하다고 칭찬을 해줘야겠습니다. 아, 오늘 저기 능선을 치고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. 암벽이 너무 거대하게 암벽이 있어 가지고 못 올라가요. 아무튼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뭐. 예, 위험하게는 산행해서는 안 되니까. 비 오는 날 지금 미끄러운데 산행하는 것도 위험한데 암벽까지 <laughs> 탄다는 것은 <laughs> 너무 많이 위험하고, 아무튼 좀 더 봐보겠습니다. 다행히 그래도 쓸만한 녀석을 또 하나 주시네요. 이거는 이제 작년에 나온 영지 맞죠? 이 녀석들은 지금 이제 포자를 품었는데 싱싱해요. 예, 제법 쓸만하고, 또 여기 옆에 이제 나란히 있는 애들, 얘네들은 이제 아직 포자는 안 날리는 것 같고, 그래도 아이고 이렇게 또 쓸만한 녀석들을 주니까 감사하네요. 사실 이렇게 산행하더라도 막 어쩔 때는 4~5시간, 대여섯 시간 이렇게 산행을 해도 이제 약초를 이렇게 못 만나면은 이 영상을 올리지 못할 때가 많아요. 계속 이렇게 영상 올리는 건 아니고, 그래도 오늘 다행히 이 녀석들, 아이고 좋죠, 상태가. 예. 아휴, 그래도 면목이라도 쓰네요. <laughs> 비 오고 아까 저 암바위를 한번 넘어갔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, 그래도 아무튼 영지가, 굉장히 좋은, 몸에 다양하게 여러 군데 효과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내년 또 7월에 영지가 나올 건데, 이제 가족들 내년 여름 되기 전까지라도 좀 드실 수 있게 부족하지 않게 또 드리기 위해서 요즘 좀 7, 8월, 9월 초까지 좀 지금 부지런 내고 있습니다. 아무튼 또 좀 있나 더 한번 봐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산행 이제 마무리 하려고 차로 가고 있는데, 또 이렇게 이런 모습은 또 저도 영지 캐러 다녔지만 이런 모습은 또 처음이에요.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고, 이렇게 <laughs> 와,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라도 또, 와, 넓게 분포해서 크진 않지만, 이 녀석이 제일 크네요, 이 중에서는. 근데 진시황이 전 세계적으로 군사를 보냈다겠죠. 불로초를 캐오라고, 각 그 나라마다 있는 불로초들을 캐와라 그랬는데, 우리나라에 그 파견된 군사는 인삼하고 영지하고 캐갖고 갔다겠죠. 그 중에 진시황이 영지버섯을 선택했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설도 있고, 진시황이 더 이렇게 인삼, 산삼보다 더 귀하게 영지를 여겼다는데, 아무튼 오늘 그래도 마지막까지 이렇게 주시니까 감사하네요. 예, 비도 이제 지금 조금씩 더 굵어지는 것 같고, 예, 아무튼 좀 더 봐보긴 해보겠습니다. 비도 좀 더 이제 뭐 굵게는 안 내리는데, 예, 여기 이제 붉은 꾀꼬리 버섯이 있어서 이건 이제 식용 가능한데, 예, 너무 이거 드시려면은 이렇게 한 군데 막 이렇게 군락지어 가지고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, 예. 또 꾀꼬리과 버섯이죠. 꾀꼬리과 버섯도 몇 종류가 되는데 이 녀석도 이뻐요, 형광색으로. 예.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좀 계곡이 있어서 이제 다 내려왔어요. 여기 다 내려와서 이제 여기서 좀 씻고 가려고, 땀도 많이 나고, 예, 맑은 계곡들이 항상 요즘에 있으니까, 예, 하산해서 이렇게 하면 씻고 세수 좀 하고 그러면 기분이 좀 좋아져요. 아무튼 오늘도 마지막 부분에 좀 영지가 좀 나와줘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